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오늘 사 라운드입니다. 경남에프씨와 전남 드래곤즈의 맞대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터 정찬우입니다. 서호정 해설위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남에프씨 선발 라인업입니다. 류현우 골키퍼 사 사 이로 등장하게 되겠고 수비진의 박원재, 박재환, 이규백, 이준재 선수입니다. 박민서, 이강희, 해난, 조영광 중심을 바치겠고요. 가장 앞에서 이제 송시우와 카릴 선수까지 역할하겠습니다.
네, 이을용 감독은 지난 화성전하고 비교하면 선발 라인업 여섯 명의 변화를 주는 좀 큰 폭의 변화를 단행을 했습니다. 실제 포메이션상으로는 박민서 선수가 조금 더 전진을 해서 카릴 송시우와 함께 이제 쓰리톱 형태를 유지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전남 드래곤즈 오 삼 이로 나서게 되겠습니다. 최봉진 골키퍼. 수비에는 김예성, 유지하, 김경재, 노동건, 김용환입니다. 알베르티와 윤민호, 정지용 준비하고 있고요. 하남, 정강민 공격진입니다.
네, 전남은 두 명의 선발 라인업 교체만 있었습니다. 그만큼 김현석 감독이 앞선 세 경기 연속성을 상당히 좋아 인정한다는 뜻이겠는데 지금 의외의 선수가 한 명이 안 보이죠.
네,
발디비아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보이지는 않는데 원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지만 워밍업 과정에서 약간의 부상이 있어서 지금 정지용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오늘 경기 킥오프로 출발을 했습니다. 오른쪽 진영을 쓰고 있는 전남이 되겠고요. 경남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 진행합니다. 경기 초반 일단 전남이 볼을 소유하면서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돌파, 손으로 붙잡으며 파울.
아, 네, 좋은 위치 프리킥입니다.
네,
프리킥이라고 하면은 발디비아 선수가 전담 처리를 하는데 지금 그라운드에 없기 때문에 새롭게 영입한 우루과이 국적의 미드필더 알베르티 선수의 킥에 맡깁니다.
네네. 우루과이 리그에서는 이백 경기 출전을 했던 선수입니다.
네, 굉장히 킥력이 파워풀하기 때문에 속도를 붙여가지고 올려줄 것 같은데요.
알베르티가 가운데로 넣어줬습니다.
자, 골!
헤딩! 골! 먼저 득점하는 전남입니다.
아, 역시 비가 오는 날엔 하남.
하남, 하남이 해결을 해냈습니다.
네, 야, 전남이 이거 굉장히 이른 시간에 선제골 만들면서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는 추추돌을 놨습니다. 좋은 징크스긴 한데 신기할 정도로 비가 오는 날에는 정말 강한 하남입니다.
네,
지금 뭐 알베르티의 킥도 워낙 좋았고요. 경남 수비 라인이 조금 앞쪽에 치우치다 보니까 그 뒷공간을 파고 들어가는 하남 선수의 속도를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겨, 전남은 그라운드를 좀 넓게 쓰는, 네, 이렇죠. 그렇죠. 측면까지도 넓게 쓰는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김예성이 앞으로 찔러 넣어줬습니다.
자, 좁게 들어갔어요.
정지용이 수비와 맞서는 장면. 수비 잘 됐고 내려와서 받아주고요. 윤민호
공간 찾았습니다.
왼쪽으로 정지용에게.
잘 열었어요, 알베르티.
정지용이 수비 달면서 측면을 좀 더 활용합니다. 더 돌파하죠. 일단 수비를 제치는 어 몸싸움으로 이겨냈습니다.
어, 성공했어요.
그리고 내준 찬스에서 슈팅각은 안 나왔고 하 다시 한번 슈팅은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하남.
정지용 선수가 지금 주발이 이제 오른발을 주로 쓰는데 왼쪽에 배치되다 보니까 한번 접는 플레이를 뭐 어느 정도는 읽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정지용 선수가 몸을 이용해가지고 그 사이 공간 잘 밀고 들어가면서 찬스를 한번 열어줬습니다. 정지용 선수가 상당히 의욕적으로 지금 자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걸 통해서 또 새로운 옵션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찬스예요.
자, 지금 좋아요.
슈팅까지 나옵니다만 골키퍼가 따라가면서 급히 막아서는 장면.
어, 지금 이강인 선수가 너무 이제 볼을 키핑하는 데 있어서 여유를 부리니까 알베르티 선수가 민첩하게 끊어냈습니다.
어, 류현우 키퍼.
이 지금 알베르티 선수가 네 경기째인데 K리그에 와서 상당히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고 있어요. 여기서 뭔가 실마리를 찾고 싶어 하는데 전남이 그쪽으로 지금 이중, 삼중으로 어, 그물을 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카릴이 나와 있기 때문에 크로스로 올려도 어, 예.
다시 측면. 오, 골대 쪽으로 기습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지금은 뭐 상당히 예리하게 날아갔지만 최봉진 선수가 걷어내지 않았으면은, 근데 그 앞에서 받아줄 수 있는 경남 선수가 지금 카릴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없거든요.
기습적으로 빈 공간을 노려봤고요. 꽤 정확한 슈팅이었습니다. 약간 멀리 떨어져 있는 경남 선수들인데요. 두 팔을 올리며 수비 머리부터 맞았습니다. 흐르는 공 따라가는 송시우. 한번 접어주며 왼발 가운데로 연결!
오!
옆으로 벗어납니다. 아, 슈팅 찬스까지는 왔는데요.
네, 지금 박민서 선수가 등을 진 상태에서 논스톱, 네, 원터치로 그냥 돌려주는 아주 좋은 슈팅을 만들었습니다만,
아, 발에 딱 떨어졌거든요.
네,
아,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쪽에서 몸싸움에 대해 지금 주심이 구두로 주의를 줬고요.
경남 선수들은 니어 포스트 쪽으로 몰리면서 뭔가 유도하려는, 네, 페이크 플레이를 하는 것 같죠.
측면에서 띄워줬습니다. 골키퍼 추봉진이
네.
잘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앞쪽에 세 명의 선수를 채우고 그 밑에 지금 헤난과 송시우가 또 바짝 붙어가지고 사이 공간 쪽으로 어떻게든 연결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헤난 쪽으로 일단 연결은 됐어요.
자, 헤난 원하는 상황.
오른쪽에 조영관 깔아주는 패스는 걸리고 말았습니다.
자, 경남이 모처럼 이제 템포를 확 올리면서 들어갔는데, 아, 예.
네, 하남이 가슴으로 볼을 확보해냅니다. 왼쪽으로 알베르티, 그리고 아웃 프론트로 내주는 공을 정지용이 따라가 봤는데 수비 걷어냅니다.
오, 숫자적으로 좋아요. 경남 수비들의 복귀가 빨라지기 때문에 과감한 시도를 해보는 게 좋았습니다.
왼쪽 측면 봤어요. 연결됩니다. 볼을 세워놓고 있고 크로스 한 발 앞서 차단하는 전남 수비. 정강민이 한 번에 하남 쪽으로 경합을 시켜줍니다. 골키퍼 일찌감치 수비가 됐고요.
경남이 이제 전반 이십 분을 넘어오면서 좌우를 크게 흔들어보는 시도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까지는 전남 수비진들이 아, 네.
앞쪽으로 연결 살짝 모자랐습니다. 박민서의 동선을 파악하고 이준재가 올려줬는데요.
네, 굉장히 뭐 잘 보고 올려준 얼리 크로스였습니다. 뭐 이런 시도로도 한번 뚫어봐야죠. 계속 경남이 볼 소유를 하면서 밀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그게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이런 상황 때는 한번 기습적으로 얼리 크로스 시도해 볼 만합니다.
멀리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깊은 태클.
자, 프리킥이죠.
아, 옐로 카드가 나올 듯 보이네요. 헤난 선수 쪽으로 거친 반칙이 들어갔습니다.
오늘 보면은 윤민호 선수가 좀 수비적인 역할을 중원 쪽 허리에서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네,
이제 본인이 여기서는 한번 끊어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하고 어, 파울을 했는데 네, 경고를 받고 말았습니다.
경남의 프리킥 조영관 가운데로 헤딩! 아우! 수비 머리부터 맞고 지저스킥으로 아예 밖으로 빼냈습니다.
자, 여기서 공격을 확실하게 작업을 하고 나와야 돼요.
헤난 쪽으로 측면에서 바로 지금 크로스를 생각했던 것 같은데 볼이 휘어졌습니다.
네. 카릴, 박민서, 조영광을 이제 세 명의 공격수로 두고 송시우까지도 그 아래에 배치해가지고 상당히 이제 공격 라인을 높이 형성시키고 있는데 아직 그만한 성과를 그렇게 두고 있는 성과를 내질 못하고 있습니다.
네,
슈팅 숫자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를 못하고 있고요.
왼쪽으로 방향 바꿨고 박원재가 빠르게 측면까지 배달을 했습니다.
아, 자, 잘 들어갔어요.
박원재죠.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아하.
헤딩은 카릴의 머리 쪽으로 닿지 않았습니다.
파울이고요.
네, 오히려 또 하남이 keeping 플레이를 상당히 잘해주면서 경남이 공격의 흐름을 탈 수 없게끔 끊어냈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주고받는 패스가 잘 나왔고 카릴을 봤거든요.
그렇죠. 모처럼 뭐 속도감 있게 또 좋은 위치로 측면 돌파를 만들어냈는데 그 위치를 더 확실히 잡지를 못하고 점프를 했어요.
어, 자유롭게 올라옵니다. 김예성. 다리가 깊었죠.
자, 네.
카릴.
지금은 윤민호 선수가 위치를 잘 잡고 약간 의도적으로 카릴 선수의 파울을 이끌어냈습니다. 프리킥이라면은 좋은 슈팅으로도 연결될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영리한 플레이를 했습니다. 지금 뭐 과감하게 그냥 아베르티 본인이 때릴 수도 있, 있겠습니다.
알베르티가 준비합니다.
네, 약 한 이십오 미터 정도 거리인데요.
살짝 넣어줬습니다. 오른쪽으로 깊게 봤고요.
오, 아하, 네.
공이 튀어오르고 말았습니다. 알베르티 선수. 교체를 바로 단행하네요. 도동현을 투입시킵니다.
아, 송시우 선수를 빼죠. 그거를 이제 도동현 선수가 투입이 돼서 좀 흐름을 깨줘야 될 것 같아요.
도동현입니다. 카릴을 봤습니다만 태클 깊었습니다. 아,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네. 지금은 공을 통과시키고 카릴 선수가 뒷공간으로 돌아 들어가려고 하는데 앞서 넘어진 김경재 선수가 카릴 선수를 넘어뜨린 행위가 돼서 경고까지 받게 됐습니다.
네. 옐로카드가 또다시 나왔네요. 앞서 윤민호에 이어서 김경재까지. 오른발로 깔아주는 패스.
아,
뒤로 물렸는데 자 지금 스프린트 능력으로 일단은 수비가 빨랐습니다.
어, 지금 이거는
위험천만한 경남의 장면.
그러니까 이런 장면으로 지금 경남이 갖고 있는 불안감이라는 게 순식간에 드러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약속된 어떤 뒤쪽에서 공을 잡아줄 선수가 없었는데 무의미하게 뒤쪽으로 돌리다가 위기를 맞을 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알베르티.
네, 저 본인의 이제 결정적인 슈팅 기회를 잡으려면 인사이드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네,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짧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들어왔어요.
연결됐어요. 아, 터치가 고르지 않았네요.
아하!
그 전에 파울이 나왔습니다.
일단 파울이어도 뭐 전남이 유효한 공격을 펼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지켜봤던 오현정 주심인데 그 이후에 즉각적으로 또 프리킥까지 선언을 했습니다.
네네. 이 과정이었고요.
그렇죠.
정지용이 발을 밟혔네요.
네, 프리킥 기회를 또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남의 이제 수비진들하고 하남 선수가 계속 대화를 나누고 있죠. 뭔가 페이크 플레이를 할 선수하고 진짜 타깃 선수가 정해진 것 같은데요.
어, 헤딩 옆으로 흘렀습니다.
아하!
완전한 오픈이었는데요.
네, 하지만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예, 깃발이 올라가긴 했지만 지금은 또 전남이 약속된 플레이로 노동건 선수에게 딱 공을 연결할 수 있는 장면을 잘 연출했어요.
네. 데뷔골 취소가 너무 아쉬웠는지 <laughs> 노동건 선수 다시 한번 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보고자 했습니다. 전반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 대 영 스코어, 전남이 앞선 채 전반전이 끝이 났네요.
네, 전반 이 분이 지난 시점에서 빠르게 선제골을 만든 전남이 그 여유를 갖고 경기 운영 잘 했고요.
자, 조영광 선수를 빼고 박기현 선수를 투입시키는 현재 교체 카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경남이 공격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남이 공격을 합니다. 어, 다시 한번 폭죽을. 홈 개막전 경남에프씨가 준비한 퍼포먼스입니다. 자, 노동현 쪽으로 살짝 넣어줬는데요. 영리하게 수비하는 전남입니다. 노동현 앞쪽으로 연결됐어요.
잘 연결했어요.
박기현이 크로스 넣어준 공 카릴에게 완벽하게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들어왔는데요.
파울로 끄는 경남. 센터서클 태클로 빼냈습니다. 알베르티 오른쪽으로 김용환
자, 다시 잡았어요.
앞쪽으로 넣어줬어요. 자, 이리저리 그리고 왼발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아하!
정강민의 슈팅.
정광민 지금 좌우 전환 드리블 뭐 완벽하게 하면서 경남 수비 벗겨내고 슈팅 코스를 만들었거든요.
네,
아, 이상적인 장면을 보여줬는데 유원우 골키퍼도 최근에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
다섯 명의 수비 라인 위치를 딱 짜고 있고요. 전남의 반격 빠르게 옆으로 침투에 들어가고 있는 정지용.
자, 정종 결정적인 오른발 장면 만들고 싶죠?
오른발 슈팅 찬스가, 자, 왼발로 선택을 해봤고요. 수비 맞고 굴절됐습니다. 경남을 끌어내는데요. 아, 패스가 좋지 않았죠? 잘렸습니다.
아, 자, 이준재 속도를 한번 살려보려고 했는데요.
오른쪽 측면 돌파하면서
자, 아직
오, 다시 공이 흘러 들어갔어요. 아직까지 경남 공격 기회 살아있습니다. 이강인 박원재 앞쪽으로 연결. 어, 뚫렸습니다.
자, 파울 아니에요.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뚫렸어요. 조금 더 몰고 들어가려다가 하, 박민서 선수.
아, 네. 일단은 쇄도에 들어오던 도동현 선수가 너무 아쉬워하는데 지금 시야도 열려 있었고 조금 빠른 타이밍에 선택을 할 수 있었던 장면이었거든요.
그렇죠.
아쉽습니다.
도동현 앞쪽으로 연결.
자, 하자.
박민서, 박민서 발에 걸리지 않습니다. 와, 정말 좋은 연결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뭐 한순간에 공중을 통해 가지고 전남 수비 위를 단숨에 통과시켰는데,
어, 도동현의 센스가 바로 박민서와 눈 맞추고 연결을.
네, 발끝에 걸리질 않았어요.
이강희, 헤난 왼쪽으로 도동현 앞쪽으로 연결. 오! 자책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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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말았습니다. 김경재 발을 맞고 아, 전남이 실점합니다.
경남이 상당히 상대를 어렵게 만든 시도를 계속했는데 지금은 또 행운의 자책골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경남이 홈 개막전에서 골을 터뜨리는 장면인데 전남의 자책골이었습니다.
야, 지금 들어가는 각도도 절묘해서 최봉진 골키퍼가 몸을 솟구쳤는데도 막지를 못했습니다.
측면 쪽으로 내려주고요.
아, 좋은 압박이에요.
몸싸움으로 이겨냈습니다. 카리리 들어가는 박민석. 아, 오른쪽을 봤군요. 오른쪽에서 자, 여기서 열렸어요. 슛! 옆으로 옆으로 흘러나갑니다.
아하!
박기현을 선택했는데
네, 뭐 박기현 충분히 시도해볼 만한 타이밍과 위치였죠. 개인적인 압박, 네, 몸싸움 시도로 결국은 이 장면이 나왔고요.
네,
아, 여기서 박기현이 잘 밀고 들어갔는데, 자, 지금은 반대편 골대보다는 한번 니어 포스트 쪽 상단을 노리는 과감한 슈팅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정치용이 넣어줬고 하남 쪽입니다. 하남 쪽에서 왼발 슛!
자, 하남 하나!
골키퍼 맞고 코너킥입니다.
네, 유원우 큰 거 하나 막았습니다.
아, 류현우 골키퍼가 막다가 왼쪽 정강이 좀 다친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뭐 경남 옵사이드를 위한 라인이 완전히 깨진 상황이었었고 여기로 패스가 잘 들어갔거든요.
네,
걸어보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요.
네. 킥은 알베르티가 전남에서 올려주고 있고요. 이번에 좀 더 멀리 헤딩
어, 멀리 봤어요.
옆으로. 아, 지금도 머리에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아, 지금 네, far post로 돌려주는 알베르티의 킥도 정확했고 팀의 전략도 지금 딱 떨어졌거든요.
하남
아, 이게 발에 안 닿습니다.
골문을 향하는 공이었는데 김예성, 정강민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올라오나요?
하나!
골!
오늘 멀티골 하남입니다.
아, 머리가 되는 날이네요, 오늘은.
아, 기가 막힌 크로스에 기가 막힌 헤더.
야, 지금 구현준 선수 투입되면서 김혜성 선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거든요. 그럼 김혜성 선수는 오른발이 주발이기 때문에 이런 크로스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하남에게 오차 없이 완벽하게 배달이 됐고,
아, 여기서 정강민의 크로스가 완벽하게, 네, 정강민의 크로스가 정확히 하남의 머리 쪽으로.
아, 정강민의 크로스였군요. 자, 시즌 첫 골은 또 이 하남의 머리와 정강민의 오른발로 만들어졌었는데 이번 득점은 또 반대로 정강민의 오른발이 하남의 머리로 꽂혔습니다.
네, 이 대 일 스코어, 레안드로와 노건우 선수를 투입시키고 있습니다. 정강민 선수를 빼주고요.
예.
정지용 빠지고 레안드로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중민과 마테우스.
네. 카릴이 아무래도 오늘 많은 시간을 받았지만은 센터포워드 중앙 위치에서의 역할이 좀 아쉬웠기 때문에 이중민이 들어갔고 또 박민서 선수를 대신해서 마테우 선수가 들어갑니다.
네, 해남 머리 맞고 다시 원위치로 떴네요. 알베르티가 레안드로 빼냈습니다. 자, 왼발로 슛!
와, 골!
골!
박기현!
박기현의 엄청난 동점골! 자, 박기현 감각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야, 오늘 이을용 감독이 교체 카드로 택한 두 선수가 차례로 큰 역할을 해줍니다. 노동현에 의해서 이번엔 박기현까지 득점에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어시스트 하나 있었지만 골이 없었는데 박기현 선수가 시즌 첫 골을 터뜨립니다.
최봉진 골키퍼가 막을 수가 없었어요.
네, 박기현 선수의 골 장면.
네,
아, 완전히 흔들어놨고.
그렇죠. 거기다가 또 전남 수비진들이 일종의 최봉진 선수 시야를 방해하는 역할까지 해버렸기 때문에 정확하게 구석으로 꽂히고 말았습니다.
네, 가운데에서 어우, 찬스입니다만 심판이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자, 아하, 네. 지금 이 정도 장면에 대해서는 심판이 뭐 파울로 볼 여지도 있긴 해요.
네, 박기현 선수 옐로 카드 받습니다.
네, 공을 터치를 못하고 유지아 선수 발을 네, 건드렸기 때문에 파울이 맞습니다.
어, 네네. 패스미스입니다. 이중민, 노동현이 왼쪽, 헤난 걸고 나옵니다. 헤난 먼 거리에서부터 슈팅을.
어, 지금 이 두 번째 동점골이 터지고 나서 경남 홈팬들도 뭔가 들썩들썩거리는 분위기가 나고,
안쪽으로 헤난 더동현 왼발 막힙니다. 이강희 역습 찬스 전남 레안드로가 치고 나갑니다.
어, 여기서 끊기면 위험해요.
하남은 가운데로 움직이고 있고요.
자, 하남 가운데로 이동하죠. 자, 레안드로가 뭔가 시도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여기서 돌면서의 슈팅은 막히고 그러나 볼을 다시 확보.
아!
이강희 선수의 파울입니다. 김예성 선수. 네, 이 과정에서 어, 다리 쪽에 통증을 호소하는데요. 동점 상황. 알베르트가 넣어준 공은 앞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슛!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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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앞서 나가는 전남입니다.
어, 이번에 노동건 진짜 프로 데뷔골인가요?
노동건 선수의 벼락 같은 슈팅이 나오면서 스코어 삼 대 이. 아, 노동건은 이제야말로 진짜 <laughs> 프로 데뷔골을 신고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어려운 각도에서 지금 킥이 많이 휘었고요.
와, 이 각도도 없었는데요.
아, 하남이 머리로 건들려고 했는데 닿지가 않았던 슈, 킥이었는데,
네네.
야, 노동건 선수 공격에 남다른 재능이 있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손을 모으고 네, 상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심판이
아, 지금은 경남 코치진에서 과도한 항의를 한 것인지, 네, 오영재 주심이 가서 경고를 꺼냅니다.
네네. 그렇죠. 애가 타는 상황의 노동건이고요. 벤치 쪽에 옐로카드.
네, 브이에이아르 쪽하고 수신호 이렇게 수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줘야 됩니다.
네. 중요한 상황입니다.
아, on-field review로 가네요.
아, 이건 뭐 지금 <laughs> 노동건 선수.
지금 하얀색 스타킹이 조금 저희가 보기에는 앞쪽으로 나와 있는데 저게 나아가는, 그러니까 앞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빠지는 움직임인지 뭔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빠지는, 빠지는 움직임이었네요.
네. 네.
지금 하남 선수 위치가 조금 앞서 있었다고 볼 것인지. 근데 이게 지금은 약간 저희가 볼 때는 정확한 일직선상이 아니기 때문에 브이에이아르 쪽에 제공되는 정확한 라인 선긋기를 통해서 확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됐나요?
아, 옵사이드네요.
아, 옵사이드.
아하.
자, 지금 교체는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송윤수 골키퍼 그리고 김도현 선수가 투입이 됐고 하남 선수가 빠져나오고 최봉철 골키퍼 나왔습니다.
네. 이강인 패스 연결이
오른쪽까지는 연결됐습니다. 여기서부터의 흐름인데 이강인 그대로 넣어줬고 골키퍼 나왔지만 다시 한번 중앙으로 중앙으로 아, 조동현의 이타적인 선택이 오히려 뺏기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강인! 자, 자, 열렸어요. 열렸. 아하! 어, 지금은 노동건이 한 골을 구했습니다. 자, 전남 마지막 공격.
그렇죠. 그리고 중앙으로 삼 대 삼 슛!
아!
가운데로 연결. 아, 노건우의 선택도
자, 열렸어요.
라인이 안 맞았는데 오히려 측면에서 크로스 올라올 수 있는 상황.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자, 이 코너킥까지 오네요. 예.
선수 교체가 더 있습니다. 김선호 선수를 투입시키는 경남입니다. 해난 선수가 빠져나옵니다. 자, 경기를 여기서 마무리 짓는 두 팀입니다. 이 대 이 승부로 승점을 한 점씩 가져가게 된 두 팀입니다.
네, 결국은 뭐 전남도 승점 십 점 고지를 밟는 데 실패했고 경남은 세 경기 연속 패배가 없는 네, 흐름을 만들어가게 됐습니다.
네.
어, 그래도 경남이 좀 전남에게 밀리는 모습도 있었지만은 계속 부지런하게 쫓아갔고 마지막에는 뭐 역전시킬 수 있는 분위기까지 연출을 했는데 결국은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네, 엄청난 골까지 기록을 했고요. 소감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감독님 밖에서도 이제 주문을 했던 게 일단 되게 공격적으로 하라고 말씀하셨고 일단 골에 대해서는 되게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운이 좋았다고 자평하지만은 사실 그 앞에 레안드로 선수 공을 뺏는 노력부터가 시작이었거든요.
네.
그런 일련의 과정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좀 자신은 어떤 공격수라고 소개를 해주고 싶나요?
어 저는 일단 나이가 젊음으로서 이제 젊은 공격수로 이제 활발히 뛰어다니는 선수인 것 같아요.
네, 프로 데뷔 시즌에서 이렇게 지금 골과 어시스트 다 기록했잖아요.
네.
어떻게 좀 본인 생각대로 되고 있는 겁니까?
어 제가 삼 년 동안 이제 데뷔를 못했던 상황에서 이제 경남에서 먼저 손을 내밀어 줬고 이제 제가 이제 기회를 꼭 받고 싶어서 일단 훈련 때부터 열심히 해왔고 이제 경기 뛰어서 이제 제가 해야 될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따라가는 동점골이다 보니까 기쁨을 마음껏 다 만끽하지 못하고 돌아갔어야 됐거든요. 네. 다음에 득점을 한다면 어떤 멋진 골 세레머니를 한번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이런 본인만의 시그니처 세레머니가 있습니까?
제가 일단 골을 동점골이어서 너무 되게 아쉽긴 하지만은 이제 만약에 그 골을 또 넣었으면은 이제 제가 세레머니 그 시그니처 그 호랑이 세레머니를 하는데 그거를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보고 싶네요. 아니 그라운드에서 활발하게 뛰어다니는데 인터뷰하는 <laughs> 모습이 조금 어색해요. 어, 인터뷰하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혹시 전하고 싶은 말, 감사 인사 전하고 싶은 분 계셨을까요?
일단 일단 저를 이제 지지해주신 이제 부모님과 여자친구 그리고 저희 팀 동료분들과 이제 코치님, 감독님 이렇게 많은 팬들 분들까지 이제 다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는 이제 그라운드에서 되게 최선을 다해서 뛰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어떻게 경남 생활에는 만족하시고요?
네, 일단 되게 먼 지역이지만은 그래도 형 다 적응할 수 있게끔 다 도와주시고 해서 괜찮습니다.
네.
재밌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팀의 목표와 개인의 목표 포부를 한번 밝히시면서 인터뷰 정리하도록 하죠.
일단 영플레이어 수상까지 오르는 게 목표고 이제 포인트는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잡고 이제 팀의 팀은 이제 반등 이상 할 수 있도록 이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